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7월 5개 대형 거래소 상장, NFT 출시까지 다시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 밈벤져스의 호재를 정리해서 영상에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래소에 상장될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3일 간격으로 연속 상장 소식에 일부 투자자분들은 하나둘 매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관련 분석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습니다. 현물 시장이 좋지 않고 거래량이 없을 때는 소액으로 선물 거래 많이들 시작하십니다. 따로 referral 없이 시장가 0.01% 최저 수수료로 부담없이 하락에도 투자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으니 관망만 하셔도 도움되실 겁니다. 하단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으로 가져온 코인은 28,000%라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고 MEXC 상장과 동시에 역사상 최대 상승폭을 보여준 밈벤져스 코인입니다. 밈벤져스 코인은 도지코인, 러브스누피, 페페, 베이비 도지코인, 플로키, 시바이누, 마이레이디 등 총 7개의 밈을 한데 모아놓은 밈코인이고, 특이점은 각각의 코인을 마블사의 어벤져스에 빗대어 또 다른 밈을 만들었습니다. 5월 말에 출시되어 출시 직후 폭등했다가 6월 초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지만 지금은 출시 당시의 가격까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2주 정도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밈벤져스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거래소 상장인데 7월 18일, 7월 21일, 7월 24일, 7월 27일, 그리고 7월 30일 총 5군데 거래소에 18일부터 3일 간격으로 신규 상장된다는 호재입니다. 아직 정확하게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라는 내용은 공개된 적이 없으며 기회는 두 번 오지 않는다 라는 문구를 내걸며 최근 트위터에 자주 올라오는 호재 소식입니다. 두 번째는 NFT 출시인데 샌드박스와 NFT 거래소로 유명한 오픈시와의 협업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웹3와 메타버스 그리고 P2E까지 한데 결합하여 방대한 샌드박스 세계에 적용시킬 수 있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용된 밈이 마블사의 어벤져스이기 때문에 웹3, 메타버스, P2E까지 광범위하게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되고, 메타버스 사업의 대기업인 샌드박스와 NFT 시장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오픈시까지 참여한 협업이니만큼 기대가 되는 콜라보입니다. 밈벤져스의 총 발행량은 470조 개인데 90% 물량이 현재 유니스왑 유동성 풀에 lock-up되어 있고 lockup 기간은 15개월입니다. 출시된 지 한 달 좀 지났으니 이제 14개월 정도가 남은 셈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은 약 10%인 47조 개입니다. 그리고 베이비 도지코인과 마찬가지로 소각 시스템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수시로 계속해서 소각이 되는 것이 아닌 필요한 때에 적절한 시기에 프로젝트 팀에서 진행되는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밈코인만 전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었으면 좋겠고, 추가적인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 링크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